노인들 인구가 좀 많이 살고 계시고, 그리고 인구가 이만이 채 안 돼요. 굉장히 인프라도 열악하고 좀 많이 낙후된 그런 지역입니다. 예. 아무래도 이제 젊은 층들이 좀 적으니까 어, 좀 같이 이렇게 호흡 맞춰서 일할 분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저희가 조금 특수해요. 두 개의 동들이 뭉쳐서 행정복지센터를 운영하는 그런 체제, 체계거든요. 금곡동하고 양정동이 통합이 돼서 한 행정복지센터에서 여러 이제 행정을 주관하고 있는데, 처음에는 이게 지금 융합이 잘 안 되잖아요, 그죠? 여러 가지 취합을 해서 거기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, 의견들이 제일 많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저희가 이제 추려서 그걸 가지고 이제 전부 주민들한테 이제 저희가 이제 물어보는 쓰레기나 아니면 담벼락이 좀 흉물스럽게 방치됐거나 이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저희가 페인트를 칠해드리거나 아니면 꽃을 심어드리거나 아니면 화단을 조성해드리거나 뭐 이런 환경 개선 사업이죠. 저희가 마을 그 방송, 라디오 방송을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단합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어울리고 좀 이렇게 친해지는데 굉장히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될까? 아, 그냥 말로만. 전엔 그랬는데 뭐 작은 거지만 조금씩 이게 변화하는 것들을 보고, 어, 우리가 또 참여해서 또 의견을 내면 되는구나. 좀 이제 참여하려고 하는 의지들이 조금씩 이제 생기시는 것 같아요. 주민분들이. 주민이 중심이 돼서 우리의 의제를 우리가 해결하는, 행정이 주도해서 어, 뭔가 사업을 진행을 하면 그 지원이 끊기면 연속성이 없더라고요. 처음에 기획부터 뭔가 예산 이런 것들도 주민이 좀 스스로 해결을 해서 계속 연속성 있게 가면 성취감도 있고 계속 진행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도 좀 많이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. 타이트한 틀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다 보면 조금 계획도 바꿀 수 있고 뭔가 이제 주민들이 원하는 방향이 조금 이렇게 선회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은 좀 주민들이 자율적으로 좀 유연성을 좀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.